막내 세우한테 부탁을 했지. 야, 세우야, 그 애들 30명만 모집해라. 그래가지고 세우가 바로 그냥 동생들 30명 불러가지고 거기에서 버스로다가 대절을 해가지고 부평 거기 어? 청해부패 뒤에 걸로다가 딱 가는데 거기서 지시가 그거예요. 일단은 사고를 치면 안 되니까 일단은 배치만 그렇게 해놓은 걸로. 근데 일이 뭐냐면은 거기 장애인들이 불법으로다가 거기 야시장을 펴놨으니까 그걸 갖다가 쫓아내야 되는데 벌써 여름인데 이제 애들 막 반팔 입고 막 남방 입고 막 그러면 막 몸에 막 문신이고 뭐 막 다 보일 거 아니야.
그렇죠. 그렇죠.
예? 30명이. 그럼 내가 이제 애들한테 야 나와서 여기 야 서 있어 봐. 그냥 서 있어. 그래놓고서는 그때는 경찰, 그 의경, 그 다음에 그 시청 직원들, 거기서 이제 철거 직원들이지.
그렇지.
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딱 배치가 된 거야. 근데 처음에는 장애인 협회에서 딱 그러더라고. 거기 어떤 젊은 친구 하나가, 어? 형님 말만 하십시오, 형님. 예? 제가 이 가스통 들고 형님 싹 터트려 버리겠습니다. 하고선 우리 들으라는 식으로 공갈빵 때리더라고. 우리야 무슨 뭐 다 깡패들인데 그런 말 듣고서는 무슨 뭐 눈 하나 깜짝이나 하나? 예? 우리는 어떻게 됐든 어? 이제 공권력이 된 상황인데 우리 쪽은.
그렇죠.
그래가지고 우리는 이제 버스 한 대로다가 이제 다 애들 이제 타고가지고 이제 야 일단 지시가 떨어질 때까지 먼저 움직이지 말아라, 사고 치지 말어. 그렇게 해가지고 딱 그렇게 해서 오다 딱 떨어져가지고 거기서 이제 애들 30명 배치, 그 의경들, 어?
그렇지.
경찰들, 시청 직원들 쫙 서 있는데 거기서 한번 살짝 건방 떨더니 거기서 바로 오늘 바로 철거하겠습니다.
시청 직원들.
우리 다 철수하겠습니다. 응? 이래버리더라고. 그냥 바로 철수해버리고 끝났어 거기서. 그러니까 이 사건 이거는 간단하지. 응?